안녕하세요. 힐링 명상 and Books를 찾아주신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합니다. 오늘의 책 공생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사는 이 지구를 더 건강하고 평화롭게 만들기 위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인데요. 함께 알아볼까요? 이 책의 공동 저자는 일지 이승헌님과 스티브 김 공저입니다. 일지 이승헌님은 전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총장으로 세계적인 명상가이자 뇌교육자로 알려져 있습니다. 스티브 김 또한 저술가이자 교육자로 다양한 국제 비영리 단체를 설립하고 활동해왔죠. 공생의 기술은 현대 인류가 직면한 가장 큰 위기, 기후변화와 환경 파괴를 다루며 근본적인 해결책은 공생에 있다고 강조합니다. 공생이란 모든 생명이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를 돌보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다는 이해에서 출발합니다. 이 책은 공생의 범위를 가족, 지역, 사회에서 모든 생명과 지구 전체로 확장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. 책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일 부는 공생 감각을 회복하는 방법을, 이 부는 지구와의 공생을 위한 실천 방안을, 삼 부는 모두가 함께 잘 사는 공생 사회를 위한 제안을 담고 있습니다. 우리 모두 공생의 철학을 통해 더 나은 세상과 건강한 지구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? 공생의 기술은 그 여정을 시작할 힌트를 제공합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